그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Make 어떻게 구글 시트와 연경, 연동을 하고 그 ChatGPT랑 연결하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clears throat> Make 로그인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보, 왼쪽 화면이처럼 보이실 거고, 여기서 오른쪽에 New Scenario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구글 드라이브를 들어오실 줄 모른다면 그냥 구글 사이트에서 여기 삼각 점 아홉 개짜리 누르시고요. 구글 드라이브, 그다음에 여기서 New 구글 시트를 누르면 이렇게 구글 시트가 생성이 되는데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뭐 키워드나 테스트 버전 이렇게 하고 시트 이름을 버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고, 여기서는 OpenAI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이거 Create a Completion 라는 건데, 이거 연결하는 방법은 제 많은 영상들이 있지만 여기서 한 번 더 보여드리면 Add를 누르시면 Connection name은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닉네임처럼 이렇게 지으시고 API 키와 Organization 아이디가 필요한데, 그래서 OpenAI 들어가서 맨 아래쪽 가시면 에이피아이가 있습니다. API 로그인을 누르고, 이거는 돈을 내야 되는 부분이라 그래서 어쨌든 이 설정 들어가시면 Organization 아이디가 있고요. 이거를 여기다 놓고 그래서 API 키, 그래서 create new 아무거나 뭐 테스트 하고 디폴트로 해놓고 create secret key를 하면 <clears throat> 이렇게 API 키가 나오고, 이걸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save <clears throat> 이렇게 OpenAI ChatGPT랑 연결이 된 거고요. 자, 여기서 모델은 전 주로 이거를 많이 쓰고요. 그래서 메시지, developer랑 시스템은 예를 들면 내가 블로그 글쓰기를 쓰는데 얘한테 어, 역할을 주는 거예요. 저는 블로그 컨텐츠 작성 도와주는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고, 실제로 이렇게 명령은 user로 해서 키워드 어, 한국 음식 있는 한국 음식 열 가지 소개 적어줘. 이런 식으로 저는 max 그냥 이건 비워놓고요. 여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show advanced setting에서 저는 보통은 JSON object로 합니다. 이거 차이점을 여기서 보여드릴 건데 일단 no를 먼저 해볼게요. 그리고 실행을 하면 메시지 메시지 JSON 형식으로 아웃풋 쓴 포맷 제목은 제가 처음 Make를 할 때는 이, 이 JSON object 형식을 보기 쉽게 안 해줬었어요. 근데 지금은 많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JSON 형식도 쉽게 잘 보여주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제목은 이렇게, 내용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를 지금은 JSON 형식을 예전에, 예전 방법으로 하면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예전에는 항상 이렇게 했었는데 이 내용 그대로 또 돌리면 오래 걸리니까 복사를 해서 여기에다 원래는 이 결과를 넣거든요. 결과가 이거니까 이거를 이거를 실행을 하면 이렇게 제목과 내용을 이렇게 넣는 겁니다. 이거를 또 어떻게 이제 여기에 넣냐라고 하면 구글 시트 누른 다음에 그래서 add로 add 하신 다음에 자신의 구글 계정 로그인하면 됩니다. 그대로 구글 계정 로그인해서 이게 테스트 버전이잖아요.
이렇게 있고 이 sheet name 테스트 버전 일 header는 없습니다. header에다가 제목, 내용 이런 식으로 하면 yes로 하면 이걸 header로 잡아요. A에는 제목을 넣고요. B에는 내용을 넣습니다. save를 하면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제목과 내용이 들어가게 되고요. 이제 일로 들어와서 예전에는 이렇게 하나 더 parse를 했는데 이걸 한 이유는 이, 이거를 JSON 형식으로 바꾸지 않으면 이 상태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 상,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거를 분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JSON 형식으로 바꿔줘야 되고요. 지금은 이 안에서 자동적으로 보시면 yes라고 나오거든요. yes를 선택하면 이거 없이도 이제 자동적으로 얘네가 내가 어디든지 사용하기 편하게 넣어줍니다. 결과를 보면 제목, 내용. 그래서 이제 현재 상황에서는 이게 필요가 없어졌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보시면 이렇게 제목, 내용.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여기서 이거를 매번 할 때마다 여기다가 키워드를 두면 안 된단 말이죠. 키워드가 항상 변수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키워드 이렇게 비워놓고요. 저는 처음에는 뭐 세팅, setup, 변수를 setup을 합니다. 키워드라는 뭐 한국 음식 세 가지. 테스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결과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키워드를 이 앞에 연결한 걸 눌러주면 그리고 딱 다섯 문장으로 만들어줘.
그러면 그래서 키워드가 한국 음식 세 가지고요. 얘가 이런 식으로 한국 음식 세 가지 내용들이 내용들이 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면 그래서 이름을 키워드 키워드 해놓고 요즘 뭐 한국 음식 세 가지, 외국 음식 세 가지, 일본 음식 이런 식으로 변수를 해 놓은 다음에요. 여기서 what's new로 얘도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거든요. 필요가 없고, 그래서 연동이 이쪽에서 한번 구글 연, 연결을 하면 자동으로 여기도 연결이 되니까 여기서 이제 테스트 버전 그리고 키워드와 테스트 버전이 있는데 키워드를 눌러서 header, 키워드라는 header가 있고 이걸 제외한 것부터 limit은 이를 누르면 한 번에 두 가지가 돌아간 선택이 되고요. 저는 하나씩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한국 음식 세 가지부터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고 여기에는 아까 키워드 대신에 키워드라는 A 이 열에 나오는 거를 눌러줘야 됩니다. 그러면 한번 눌러보면 한국 음식 세 가지가 됐고요. 이게 한국 음식 세 가지가 또 들어갑니다. 한 번 더 누르면 그 다음에 외국 음식 세 가지, 이렇게 외국 음식 세 가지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누르면 이런 식으로 구글 시트와 오픈 에이아이를 이런 식으로 쓰는 거고요. 이걸 조금 더 고급화하면 이제 워드프레스까지, 블로그까지 연결이 되는 상황이고, 오픈 에이아이가 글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글을 나눠서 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프롬프트를 조금 더 맞게끔 상위 노출에 되게끔 수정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런 수정하는 방법들은 ChatGPT한테 물어보면 조금 더 좋은 프롬프트를 만들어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길 바라고, 제가 앞으로는 이제 Make 기초부터 이제 하나씩 더 보여드릴 건데, 다음 거에는 이제 메일, 구글 메일의 자동화나 아니면 어떤, 어떤 게 필요한지 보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것들을 보면 일단 이메일 자동화, 그 다음에 제가 하고 있는 이런 로직들이 어떻게 이용이 되는지, 이런 것들은 어떻게 이용이 되는 건지, 웬만한 수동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다 자동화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 많은 거를 자동화를 할 수 있다. 저는 현재 사이트 안에 있는 이제 여기 보시면 구독 자동화 어떤 식이냐면 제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기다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 시트에 이런 식으로 구독이 쌓입니다. 저는 그러면 뉴스레터를 꾸준히 보낼 수 있는 거예요. 무료로 돈 안 들이고 저는 광고를 할 수 있는 게 하나 생기는 거죠. 고객 등급이나 이런 거는 따로 설명하기는 어렵고요. 다음에 대본 만들기. 지금 많이들 이용하는 뭐 뷰트랩, 그다음에 뭐 워드인가요? 뭐 스카, 키워드 스카우트, 아이템 이런 거를 다 충분히 만들 수 있다. 이런 키워드, 스-, 이런 유튜브 뷰트랩 이런 기능들은 충분히 이제 다 만들 수 있게끔 되어 있으니까 제 다른 영상에도 많이 나와 있고요. 메이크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 사이트에서 그냥 예, 구매도 가능하고 셋업 서비스도 있고요. 아니면 문의로 하시면 제가 항상 다 알려드리니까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문의를 엄청 보내드리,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한 기본, 기본이죠. 구글 시트와 ChatGPT를 연결하는, 오픈에이아이를 연결하는 그리고 Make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